해주세요. 1. 치매란 무엇인가? 치매는 단순한 기억력 저하가 아니라 우리 뇌의 기능이 점차 약해지는 질환이에요. 그렇다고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어요. 적절한 관리와 생활 습관을 통해 예방하고 진행을 늦출 수 있답니다. 대표적인 치매 유형. 알츠하이머병 가장 흔한 치매 유형으로 기억력과 사고력이 점차 약해져요. 혈관성 치매 뇌졸중이나 혈액순환 문제로 인해 발생하며 운동 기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루이소체 치매 환각이나 운동장애가 함께 나타날 수도 있어요. 전측두엽 치매 언어 능력과 감정 조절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이런 치매는 처음부터 확 느껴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면 치매가 시작될 때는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2. 치매의 초기 증상과 진단 방법. 혹시 이런 일이 반복된다면 한번 체크해보세요. 최근 있었던 일을 자꾸 잊는다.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묻는다. 말할 때 단어가 생각나지 않거나 대화가 끊긴다. 익숙한 길에서 길을 잃거나 헤맨다. 성격이 갑자기 변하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진다. 이런 증상이 느껴진다면 너무 걱정하지 말고 가까운 병원을 방문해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해요. 3. 치매 치료 방법. 치매는 완벽하게 치료할 수는 없지만 증상이 악화되는 속도를 늦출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약물 치료. 기억력 보호를 돕는 도네페질, 리바스티그민 같은 약이 사용돼요. 신경보호 효과가 있는 메만틴도 처방될 수 있어요. 비약물 치료. 인지 치료 퍼즐을 풀거나 그림을 그리며 뇌를 자극해요. 음악 치료 노래를 부르면서 감정을 표현하고 뇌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어요. 사회적 활동 가족, 친구들과 자주 만나면 정서적으로도 안정될 수 있어요. 생활습관 개선. 생선, 견과류, 채소 등의 뇌 건강에 좋은 음식을 섭취해요. 적절한 운동을 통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유지해요. 많이 웃으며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해요. 4. 치매 환자를 위한 추천 운동. 운동은 건강 유지뿐만 아니라 치매 진행을 늦추는 데도 도움이 돼요. 가볍게 산책하기, 실내에서 자전거 타기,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의자 요가, 기분 좋게 춤추기, 태극권으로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기, 정원 가꾸기나 가벼운 집안일로 자연스럽게 몸 움직이기. 어렵지 않죠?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이니까 조금씩 실천해보세요. 5. 마무리. 오늘은 치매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어요. 치매는 조기에 발견하고 잘 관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는 질환이랍니다. 중요한 건 걱정만 하지 말고 즐겁게 예방하는 습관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영상을 보면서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럼